올댓뉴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하늘에서 쏟아지는 공짜 비타민을 얻는 방법인 일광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광욕은 우리 몸에 좋다는 사실은 대부분 알고 계신데요. 그러나 하루 중에 햇빛을 쬐는 시간은 점점 줄어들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건강은 실천해야만 지켜질 수 있다는 사실, 오늘 한 번쯤은 생각해 볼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일광욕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 중 가장 중요한 것은 비타민 D입니다. 우리 피부에는 7하이드로콜레스테롤이라는 세포가 있는데 이 세포가 햇빛 속 자외선인 UVB를 받으면 비타민 D3 전구체라는 물질로 변하고 이것이 1시간 정도 지나면 비타민 D3로 변합니다. 이것이 간으로 가서 우리가 말하는 비타민 D로 변해서 체내에 저장됩니다. 또 일부는 신장으로 가서 활성 비타민 D로 변해서 우리 몸에 공급이 됩니다. 그렇다면 비타민 D의 역할을 알아볼까요? 비타민 D는 우리 몸속 약 2,500여 개의 유전자에 관여합니다. 그리고 우리 몸의 면역체계를 강하게 유지시켜주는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또한 비타민 D는 세로토닌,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을 만드는 데 필요합니다. 세로토닌이 부족하게 되면 우울증에 걸릴 수 있고 멜라토닌이 부족하게 되면 우리 몸의 세포 사멸 주기의 조절이 안 돼서 암에 걸릴 확률이 매우 높아지게 됩니다. 그럼 일광욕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우리는 자외선 하면 무조건 피하게 되는 경향이 있지만 이 자외선이야말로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것입니다. 자외선을 우리 피부가 쬐어야만 비타민 D를 합성할 수 있게 됩니다. 바로 UVB입니다. UVB가 많은 계절은 동절기보다는 하절기입니다. 4월부터 11월까지가 일광욕을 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그리고 UVB는 창문을 통과하지 못합니다. 직사광선을 쬐어야 올바른 일광욕이며 오전 10시부터 오후 3시 사이에 팔과 다리를 통해서 약 15분에서 20분 정도 일광욕을 하면 충분한 비타민 D가 합성됩니다. 그러나 피부가 선천적으로 약한 사람은 피부가 분홍빛으로 변하면 즉시 일광욕을 멈춰야 한다고 합니다. 자신의 피부가 약하다면 아침이나 늦은 오후에 하고 피부가 분홍빛으로 변하기 전까지가 적당하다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광욕과 비타민 D의 중요성, 그리고 일광욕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올댓뉴스였습니다.